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 오늘 말씀은 간단합니다. 장소도 안 나오고 뭐 시기도 안 나오고 오직 어, 예수의, 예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것과 어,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어, 마가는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그 속에서 하나하나를 보면서 어, 제가 중심 말씀을 잡은 것은 이십 절인데, 어, 우리가 어, 세, 헤롯은 세례 요한의 말을 달갑게 여기고 귀담아 듣고 그리고 굉장히 이 존경하면서 의롭게 생각하면서 거룩하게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 말씀을 두려워하면서 혹시 해치지는 않을까 하면서 보호하면서 그렇게 그, 어, 사도 요한의 말을 한마디 한마디 귀담아 들었고 마음속에 두었지만, 그러나 마음속에 늘 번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편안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어, 오늘 제목으로 삼아서 묵상하면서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이해가 뭡니까? 어, 병 고치고 전도하고, 제가 그 제일 병 고치는 거, 뭐 나병 환자 고치는 거, 혈루병, 어, 뭐 안전병이 일으키는 거 다 좋은데, 제일 이, 마가복음에서는 눈에 띄게 놀라운 것은 귀신을 쫓아내는 겁니다. 사실은 약이 없습니다. 귀신 쫓아내는 거는 조금 해봐야 뭐 잠자는 약 요 정도는 줄 수 있지만 그 외에는 거의 통제가 안 됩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으로 다 깨끗하게 해주시는 그런 사건과, 마지막으로 이제 끝으로 그러니까 그, 음, 고향에 가가지고 음, 존경을 받지 못하고 쫓겨옵니다. 그래서 그 일이 있은 뒤에 또 계속 제자들이 가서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 지역 전체를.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제자들은 네 누구 이름으로 하느냐? 예수 이름으로 한다. 그러니까 그 예수 이름이 이제 왕에게 들렸어요. 맨 처음에는 어 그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나 뭐 사두개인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들렸다가, 그리고 뭐 회당장이나 이런 사람들을 알고 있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 헤롯 왕이 알게 되죠. 나중에 이제 에, 그 로마 총독이 알게 되고, 어, 그렇게 이제 되어져 가는데, 이제 지금 헤롯 왕이 이제 듣게 됐어요. 예수 이름이 이제 예수가 활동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 듣게 됐는데, 예수를 듣자마자 이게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다시 살아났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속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 아니, 속으로 생각한 게 아니라, 어, 그 능력이 그 속에 에, 일어났다. 이렇게 이제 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는 말은 그때 당시에 많이 썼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리라 할 때 그때 그런 말을 하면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들었던 그죠. 그런데 이제 그, 그게 이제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속에서 지금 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로 죽었다 살아난 거는 자기 눈으로 봐서 아니라고 믿지만, 누군가가 움직일 때 그, 그 속에서 그 능력이 움직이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어, 제가 어, 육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지만 사실 일곱 번째 태어난 거죠. 그래서 여섯 번째 태어난 우리 바로 위에 에, 이제 형이 어, 내가 나기 전에 죽었어요. 어, 죽었는데, 음, 그, 거기 아기가 음, 돌보지 못해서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죽고는 엄마의 마음속에 너무 사무쳐서 하나님 보내주면 내가 잘할게요. 그리고 늘 기도를 했는데 그 이튿날 턱 뱃속에 들어섰는데 낳자마자 이름을 중걸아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 이제 이름이 중걸이었는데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속에 두고 있으면 그게 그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헛것을 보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 우리는 다 그렇게 얘기하죠. 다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고. 꿈에 나타나는 것도 보고 싶은 사람만 나타나고 이래요. 그래서 이 헤롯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은 예수님을 누구라 하느냐? 헤롯은 사도 요한이라, 사도 요한이 살아났다. 아, 죄송합니다. 사도 요한이 아니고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헤롯 생각에. 그럼 다른 생각은, 다른 사람 생각은 어떠냐? 그 얘기를 십오 절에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엘리야는 이 이 유대인들이 다 기다리고 있던 그때 당시에 그 사실은 엘리야를 오겠다고 다시 보내겠다. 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라 말라기에 그렇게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거를 다 기다리는 거예요. 엘리야, 어, 그, 저, 그 말라기하고 예수님 오신 날짜하고는 사백 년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큰 대대로 내려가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자손들에게 가르쳐줘서 여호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는 반드시 엘리야가 온다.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로마의 압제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상태 속에서 엘리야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가 쉬웠어요. 그런데 그건 엘리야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럼 엘리야라고 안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엘리야는 아니고 선지자다. 엘리야는 아닌데 선지자는 확실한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이 세 개 다 정답은 없습니다. 그런데 뭔 얘기를 하고 싶으냐 하면 이건 헤롯의 생각을 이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말하고 싶은 거죠. 근데 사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 주고 나면 끝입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이, 제자들에게도 나는 그 사람을 세상에 오게 하신, 오게 하려고 광야에서 외치는 역할만 하면 된다 이러면서 제자들 보고 얘기를 하다 보니 제자들이 다 예수님한테 가가지고 제자가 됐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래서 사역은 끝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이라고 생각했던 헤롯의 생각을 이제 말하려고 정리해 놓 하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직전에 헤롯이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어, 왜 부르는, 사실은 예루살렘에서 붙들렸기 때문에 이 헤롯은 갈릴리의 왕입니다. 갈릴리 분봉왕입니다. 갈릴리 땅을 떼가지고 거기만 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그로, 그, 그 예루살렘에서 하는, 어, 그 왕은 따로 있었지만 헤롯이 보자고 해가지고 가서 보여주게 되는 에, 일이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그 마음속에 이제 이 헤롯, 헤롯은, 어, 세례 요한이다라고 했는 이유가 뭐냐 하는 것을 십육 절부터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그래서 십육 절에서 그 십사 절하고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지만 내가 요한의 목을 뱄는데 그가 살아났다. 그러면서 사람들 만나면 자꾸 그 얘기 한다는 거예요. 아유, 임금님 좀 저기 왕께서는 자중하십시오. 그런 일은 없습니다. 뭐 이렇게 했겠지만 그래도 그거는 자꾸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왜 그랬을까 하는 이야기를 지금 십칠 절부터 하고 있는데, 이 헤롯은 사실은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출생할 때 그, 어, 동방박사 보고 예수 만나거든 나한테 얘기해라 이랬는데 얘기를 안 하고 가버리니까 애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집트로 이제 그 피신 갔다가 돌아오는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죠. 그런데 지금 헤롯은 헤롯 안디바, 그, 그 예수님 태어날 때 헤롯 대왕이었고 그 대왕의 아들이 안디바였는데 이 예수 갈릴리 시대의 갈릴리 왕이었어요. 예루살렘 왕은 또 따로 있었어요. 그, 그래서 갈릴리 지역 분봉왕이었는데 그 왕이 지금 오늘 등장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아그리파한테 이 축출이 됩니다. 그리고 아그리파가 그거를 다 차지하는데 그때 이제 야고보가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제 순교하죠. 그리고 베드로도 감옥에 집어넣었다가 살아나오고, 그리고 나중에 아그리파 이 세가 태어나가지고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갈 때, 예, 로마로 가이사에게 가라 하고 재판 내릴 때 이 아그리파가 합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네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이제 사도들이 행동할 때는 아그리파 이 세다 이렇게 이제 얘기합니다. 아그리파는 석고 태생할 때 이 석고 모양이 아그리파도 있고 이제 또 아그리파 말고 또 다른 것도 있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그, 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뒤에 보면 이제 그 내용이 주로 나옵니다. 분봉왕이라는 것, 내, 내 땅에 절반이라도 주겠다라든가 갈릴리 고관들을 모셨다든가 어, 이런 이야기를 듣, 듣는 거 보면 그 말씀이 맞다는 거죠. 어, 사실은 뭐 이천 년 전에 내용은 땅의 경계와 지역과 이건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서 자꾸 자꾸 생각해서 알아낸 거고 확실하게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근데 이제 그 옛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부터는 그 헤롯이 자기 동생 빌립이, 자기 동생 빌립도 어, 친동생이 아니고 이제 아, 이, 이 빌리 저기 헤롯의 가계는 아주 복잡합니다. 근데 그거를 다 외울 필요가 없더라고요. 내가 상당히 오랫동안 공부를 했는데 머리만 아플 뿐 아니라 은혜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어, 공부했는 것만 필요하면 정리를 할 테니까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빌립은 어, 그 분봉왕이었어요. 다른데 그 이거 있었는데 그거를 죽여버리고 그 아내를 데리고 오는데 그 아내는 이제 헤롯하고 결혼함으로써 왕가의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헤로디아가 아마 먼저 이제 꼬리를 쳤는지 더 이제 그, 그, 이 내용으로 보면 자기가 주동적으로 했는 게 거의 분명해요. 헤로디아가. 그래서 빌립이 아내가 원래 헤로디아였는데 헤롯의 아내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에, 왔는데 왔으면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늘 마음속에 별로 안 좋아요. 어, 왜냐하면 그 뭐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어, 지금 왕 이래가지고 안 된다. 나라가 뭐가 되겠냐. 왕이 그러면 이 백성들은 어떻게 되겠느냐. 막 이러면서 어, 이렇게 음, 쉽게 말하면 데모한 거죠. 반, 반데모한 거죠. 그 이거는 왕한테 대들면 안 됩니다. 아주 위험한 짓을 한 거죠. 근데 어쨌거나 어, 옳고 그름을 이런 걸 가지고 회개해야 된다고 선포를 하는데 왕이 예외일 수는 없죠. 목숨 걸고 이런 경우는 안 된다. 그 얘기를 이제 세례, 세례 요한은 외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뭐 헤로디아가 막 어디 나가려고 그러면 원래 왕이 왕비가 옆에 딱 앉으면 사람들이 막 헌화를 하고 이러면 손 딱 흔들고 웃으면서 이래야 되는데 욕을 먹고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게 기분이 되게 나빴어요. 그래가지고 잠도 안 자고 일어나가지고 어, 왜 여보 왜 안 자요? 이러면 아 기분 나빠서 그 세례 요한 때문에 잠 못 자요. 알았어요. 내가 그 말 못하게 할게요. 그리고 감옥에 집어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옥에다 감, 안, 안 넣어놨으면 만약에 헤로디아가 그 시위대에서 한 사람 불러가지고 내가 어떤 마음인지 알지? 제거해. 이러면 헤롯의 말을 안 듣고도 얼마든지 죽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헤롯, 헤롯이 그만 감옥에다 딱 넣고 니는 헤로디아든지 누구든지 누구 말을 들으면 안 된다. 내 말만 들어라. 이러고 감옥에 갖다 놓고 보호를 한 거예요. 이 헤로디아한테 가서는 내가 말 못하게 했다. 이렇게 해놓고 자기 마음속으로는 야를 지금 보호를 해야 된다. 안 그러면 죽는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에, 뭡니까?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롯이 요한을 의롭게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오늘 읽으면서 헤로, 헤롯은 요한의 말을 참 잘 들었어요. 설교를 참 안 빠지고 어, 시간 되면 가서 듣고 또 듣고 어, 남들 볼 때는 참 모범 음, 에, 신앙생활을 했어요. 야, 헤롯은, 헤롯은 말하기를 요한은 의롭다, 참 옳다, 그리고 참 거룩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요한만 생각하면 가슴이 막 쿵쿵 뛰는 거예요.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그래서 이 사람은 죽이면 안 된다. 그리고 시위대장한테 잘 얘기하고. 그런데 마음속으로는 늘 무거워. 그 말이 맞는데 내가 이 헤로디아를 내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헤로디아가 지금 힘이 셉니다. 그래서, 그래서 속으로 고민하고 있지만 그래도 가서 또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이런데 이 세례 요한은요, 눈치코치 없고 그냥 강직하게 자기 얘기만 탁탁 합니다. 뭐 마, 마음을 좀 이렇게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도 가서 들었던 거예요. 근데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한번 보십시다. 이십, 우리가 예배, 설교를 듣고 마음이 편해야 돼요. 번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설교 들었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지금 마음이 편해야 되고 목숨을 내놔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그 헤롯을 지금 보고 있자는, 보고 있는데 보자는 거죠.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누구의 기회입니까?
헤로디아.
헤로디아에게 좋은 기회가 왔어요. 지금 헤로디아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저거를 가둬가지고는 안 되고 죽여버려야 되는데 이거를 철저하게 보호하고 있으니까 말은 되죠. 말은 말 못하게 했으니까 왜 사람을 죽이냐, 말 못하게 하면 되지. 이걸로 됐는데 이건 뭐 그래도 그게 살아있는 동안에 어디 가서 뭔 얘기할지 모르니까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랬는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왔어요. 그래서 이 헤롯이 이제 무력, 무기, 저기 뭡니까? 어, 무장해제하는 날이 왔어요. 이게 생일날이 됐어요. 그러니까 막 생일을 엄청 크게 이제 자기를 과시하는 거죠. 뭐 왕 그 말 한마디면 끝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좀 과시하고 싶은 거예요. 뭐 교수 이러면 교수로도 충분한데 내가 교수잖니. 그러니까 앉아봐라. 내가 가르쳐 줄게. 안 가르쳐줘도 됩니다. 누가 그거 배우려고 합니까? 그럼 교수면 끝나는데 내가 이렇게 잘 알지, 이제 교수라는 거 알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 거예요. 뭐 목사도 그렇고 장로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그걸 나타내지 못해서 막 안 알아주면 막 혈기를 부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 그래서 이제, 어, 그 대신들을 부릅니다. 이제 궁, 궁궐에 있는 대신들을 다 부르고, 천부장들은 시위대장 뭐 이런 그 군사들을 이제 그 천명을 거느린 사람이 지금 이제 사단장급 이제 대통령이 다 불러가지고 밥 먹을 때가 있는데, 그런 이제 생일날이에요. 갈릴리 귀인들, 갈릴리에서 그 뭐 회당장이라든가 뭐 이렇게 마을 회관에 누가 있으면 그 사람들 불러다가 이제 잔치를 크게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갈릴리에서
예, 예수님은 지금 갈릴리에서 사역하고 있죠. 그래서니까 이제 엄청 귀한 자리, 이거보다 더 큰 자리가 없어. 사실은 왕이라 해봐야 사실 뭐 특히 이 유대 왕은요, 힘을 못 쓰는 게 종교 지도자들이 힘을 거의 다 씁니다. 그, 그, 그 뭡니까? 어, 정부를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 그 왕으로 섬기고 있기 때문에 사실 말은 안 듣습니다. 그러나 행정상으로 로마가 인정한 왕으로 인정해버렸기 때문에 성경도 왕이라는 단어를 안 쓰잖아요. 그 뭐 이제 필요할 때는 쓰지만은 필요할 때는 쓰지만은 거의 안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 헤로 이제 생일날에 헤로디아가 데리고 온 딸 살로메가 있었어요. 근데 잘생겼어요. 몸매도 쫙 빠지고 거기다가 춤까지 잘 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헤로, 헤롯이, 헤로디아가 나이 많은지 몰라도 헤롯이 딸이 더 마음에 드는 거예요. 딸이 막, 어, 좋아가지고 죽을 지경이에요. 근데, 아, 그게 나와가지고 이, 이 헤롯을 위해서 춤을 추는데 혼이 쑥 빠져버린 거예요. 이 헤롯이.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도 좋아하고, 왕이 좋아하니까 사람들도 막 좋아하고 막 기뻐가지고 막 이러니까 이게 완전히 흥분돼 버린 거예요. 엄청 흥분해가지고 분별력을 상실하고 네 소원을 한 가지 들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네가 뭐 내 소원 들어줄 게 있나 이런 얼굴을 가지는 거예요. 헤로디아가 뭐 네가 내 소원 들어줄 게 있겠나 어, 이렇게 참 무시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체면이 서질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얘기합니다. 내가 맹세한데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리라. 뭐 갈릴리 절반 떼가지고 저기 그, 어, 뭡니까?
가보면
가버나움 저 동쪽은 내가 네 줄게. 뭐 이렇게 떼줄 수도 있었다. 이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렇게 이제 에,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뭐, 그 뭐 아가씨가 그 뭐 나라 가지고 나라 준다 해서 뭐 그거 가서 왕 하면 되겠, 되겠지만 뭐 그런 뜻으로 이 사람이 얘기한 건 아니고 그만큼 내가 니를 줄 테니까 한번 뭐든지 얘기해봐라 이럽니다. 근데 이 절호의 찬스를 그 엄마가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거든 그렇게 얘기해라 이렇게 했, 했는데 성경은 이렇게 씁니다. 빨리 뛰어옵니다. 와가지고 엄마 뭐 구할까요? 이렇게 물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당연히 네가 세례 요한을 머리를 달라고 해. 달라 할 때 그냥 주세요. 그러지 말고 바로 이 자리에서 주세요. 머리를 쟁반에 담아주세요. 얼굴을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쟁반에 담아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확실하게 얘기해라. 이렇게 단단히 일러준 거죠. 그러니까 쏜살같이 뛰어갑니다. 왜요? 왜 쏜살같이 뛰어가요?
빨리 구하려고.
이거 뭐 흥이 깨져가지고 술을 깨버리면 내가 뭐 언제 그랬나 이러고 사람들 다 가버리고 없으면 헛소리를 안 된단 말이에요.
어.
그 막 급하게 뛰어가가지고 흥분이 가라앉기 전에 사람들이 음, 그 떠나기 전에 모으는 사람 앞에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딱 얘기합니다.
먼저 가서
예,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왕께서 어, 명령을 내린 제 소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여러 사람 보는 앞에서 야 이제 무슨 소리를 듣나 이러고 귀를 쫑깃 해서 한 사람도 옆에 사람한테 안 물어볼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내게 곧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부끄러워.
이상 끝. 딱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는 뭐 그 다음에 이 헤롯 왕이 상황이 급변합니다. 완전히 분위기가 급반전해가지고 추락해버린 거죠.
근심한
고, 고민에 빠져, 근심에 빠진 거예요. 우선 첫 번째로 맹세한 것 때문에, 두 번째로 고관들 앞에서, 세 번째로 거절할 수 없어서. 우리는 여기에 빠지면 안 됩니다.
세례 헤롯 저기 요한이 두렵기도 했죠.
우리 여기에 빠지면 안 됩니다. 여기에 빠지면 안 됩니다.
아멘.
자,
맞아.
맹세한 거, 맹세하지 마라 하는데 맹세하지요. 이성을 잃으면 맹세합니다. 어, 물어보지도 안 하고, 예, 글로 갈게요. 딱 이랬는데, 가, 갑시다. 이래. 그거 왜 가? 이래. 어, 간다 했는데, 전화 또 해가지고, 안 가요, 안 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성을 잃으면 안 돼요. 흥분하면 안 돼요. 그게 뭐 아무리 좋더라도, 알겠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야지 되지. 바로, 그건 순서가 찰나입니다. <clears throat> 아주 얇은 찰나입니다. 이성을 잃은 것하고 안 잃은 것하고 종이, 아주 얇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말을 하고 하는 것과 하고 말하는 것하고는 이거는 엄청 알죠? 디나 사건이죠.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고관들은 어때요? 고관들 앞에서 음, 어, 우리 우리 그 막내딸한테도 얘기를 잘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해줄게.
한번 했다 했는 거를 세 시에 한다 했잖아요. 이러면 계속 세 시에 한다 해야 되지. 그걸 바꾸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하죠. 이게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했잖아요 이러면 꼼짝 못 합니다. 그래서 어, 물어보고 딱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시시한 얘기 아닙니다. 이게 맹세를 함부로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고관들 앞에서 이 고관들을 왜 데려다 놨어요?
통제로.
얼굴 나타내려고 그러는데 그 앞에서 이랬다 저랬다 하면 면목이 안 서잖아요. 참, 우리 코미디도 그런 게 나오지만은 사단장이 사병하고 축구하면 어떤 꼴이 나겠습니까? 이거는 막 보통 웃기는 꼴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끼리 놀아야 되지, 이 살로메 갖다 놓고 고관들 앞에서 뭐 약속하고 이래 버리면 이런 꼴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체면을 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그거를 어, 하면 안 됩, 그, 안, 이게 고관들 앞에서는 쩔쩔 매는 거예요. 그걸 해줘야 돼. 고관들 얼굴 보니까 해줘야 되네요. 그런데 이게 거절할 수 없는 게 이게 큰 문제입니다. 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를 목숨 걸고 거절해야 돼. 내 왕이지만은 그건 못하겠다. 딱 이래야 되는데 헤로디아 데려다 놓고 또 얼굴 자랑하고 또 그러고 이런 일을 맹세하고 또 결국은 이런 일을 당해가지고 있었으면 네 번 삼 단계 사 단계로 잘못 갔으면 이제는 돌아와야지. 이게 마지막 길입니다. 이거 거절할 수 있는 최, 마지막 최종 단계인데 그걸 거절을 못합니다. 할 수 없이 사람 앉아 있을 때 사람 지나가고 난 다음에 죽여봐야 안 되고 내가 약속 지켰다는 그거 한 개를 건지려면 있을 때 명령을 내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큰 결심을 하는데 이때는 벌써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건 벌써 혼이 나가고 그때는 말하는 게 이제 제 말도 아니죠. 이제부터 내가 명령을 내리노니 이렇게 이십칠 절에 시위병이라 해서 잘 안 쓰는 말이지만 이게 경찰 대장입니다. 경찰하고 군대하고 광-, 지금 별로 구분 안 하고 여기는 시위하는, 그래서 경비병 한 사람을 딱 불러가지고 니 그 감옥 이백사 호실에 가면 거기 요한이 있는데 가서 목을 베가지고 그릇에 담아가지고 와라. 피 철철 흐르니까 그냥 들고 오지 말고 보기 싫으니까 그 그릇에 담아가지고 딱 예, 가지고 와라. 근데 담아가지고 오는데 머리가 길어가지고 한 번도 안 깎았으니까 수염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이렇게 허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런데 머리를 탁 제끼니까 요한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쟁반에 갖다 살로메 갖다 줘라. 그 살로메가 얼마나 그 냄새 나겠어요. 그거 막 보기 싫겠어요. 그걸 갖다가 갖다 엄마를 갖다 주니까 엄마 기절하려 하죠. 근데 됐다 됐다 알았다 이러고 이제 도로 물려놨겠죠. 그래서 세례 제, 요한의 제자들이 그 소리 듣고 와가지고 장사를 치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야기 끝났어요. 그리고 어
일으켜서 죽였으니 얼마나 두려웠겠.
예수, 예수님, 예수님을 예언했던 세례 요한은 어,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끝났지만 어, 우리의 마음속에는 헤롯이 마음이 늘 마음에 들립니다. 예배 드리고 와서 한 번도 안 빠지고 꼬박꼬박 참석하지만 늘 마음속에 평안이 없었던 헤롯 왕을 생각하면서 우리 왕 되지 맙시다. 뭐 왕 좋습니까? 안 좋습니다. 그거 뭐 잘 먹어봐야, 생일날 잘 먹어봐야 뭐, 뭐 살만 찌고 뭐 그 멋있는 춤춘 거 요즘 인터넷으로 다 볼 수 있어요. 뭐 보고 싶은 뭐 몸매 다 나옵니다. 그, 그렇다고 해서 자꾸 보고 이러지 말고, 그, 예.
야동 보지 말고.
그리고, 어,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외치지는 못할지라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십자가 달리는 게 멋있습니까? 그 십자가가 멋있는 목걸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십자가 그 자체가 고통을 받고 죽는 그 모습을 닮지는 못해도 늘 생각하는 그런 멋진 기독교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